우리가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하는 정말 궁극적인 목적은 만민이 하나님께 예배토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전도를 한다, 선도를 한다. 그래서 구원을 얻도록 섬기고 도와주겠죠. 그럼 그분들 하여금 결국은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를 잃어버렸던 사람들로 하나님을 예배케 하는 거예요. 그들의 입에서 함께 부를 노래가 나오고 고백이 터지고, 선교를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간 사람은 없어요. 물론 패러디한 건데 <laughs> 제가 만든 말은 아니고.
<laughs> 아, 예.
네.
만드신 줄 알았어, 나 목사님이. 나 지금 깜짝 놀랐네.
네, 너무 좋죠?
네.
왜냐하면 한 번도 안 간 사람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한 번만 간 사람은 있을 수가 없는 게, 그 땅끝에 전혀 하나님을 까막눈으로 알지 못하던 어린애들이 전도받아가지고 예수님을 노래하고 그 높은 강단에 턱을 고이고 쭉 서가지고 막 그 새까만 애들이 눈만 반짝거리는데 꼼꼼한 데서 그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요, 그런 경이와 감동이 없어요.